무무? 뭐 하고 있어? 옷은 그거 뭐야? 에로배우야? 그거 왜 뺐어? 아주 섹시하네. 무무 일로와. 무무 일로와. 아주 섹시하네 우리 무무. 아, 아이 섹시. 아빠 유혹하는 거야? 어? 아주 각선미가 지려버리네. 에이, 무무띠?
아, 너무 웃겨. 옷 좀 다시 입혀주세요, 아빠.
뭐 있어 여기 뭐 있어?
옷 다시 예쁘게 입혀주세요.
무무 그렇게 안 해도 충분히 섹시하다. 옷 입자. 일로와. 뭐 옷 입혀줄게.
아.
일로와. 다시 입자.